자, 안녕하세요. 예, 바로 오늘은 잼못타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이제 더 하우스 같은 경우는 새벽쯤에 업데이트를 하니까 오늘 뭐 딱히 올릴 게 없어가지고 이거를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뭐 할 수 있는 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갑시다. 예, shift lock 해주고 뭐 이런 거는 뭐 쉽죠? 요렇게 요, 요렇게 어? 좋았어요. 요, 요렇게. 아, 괜찮아요. 다시 하면 돼요. 아, 좋아. 뭐야. 야, 오케이. 이거 어떻게, 어, 오케이. 아, 나 좀 고수인 듯? 또 뭐야, 이거. 이 투명한 게 보이죠? 아, 씨. 이걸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오케이. 이건 잼민이가 아니죠? 저는 이런 게임에 어? 짜증나지가 않습니다. 이런 거는 어? 쉽기 때문에 그냥 간편, 간단하게 간단하게 해주면 돼요. 좋아. 자, 여기서 떨어지는 거죠. 올라가고, 오케이. 음, 너무 쉽고 여기서 또 떨어지죠. 투명한 거 피해가지고 가줍니다. 안 올라오고. 아, 나 잼민이에요. 어. 하. <laughs> 올라가. 그렇지.
자, 내려가고 올라가고 여기서 또 올라가주고 요거는 잘 뛰어넘어주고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잘하죠? 중간으로 가나? 점프 점프 점프. 요렇게. 아니, 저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뭐야. 아, 맞다, 점프해야 되는데. 근데 안 죽었네요. 아니, 나 뭐, 뭐 어떻게 가야 돼? 아, 여기 옆에 뭐가 있는데? 와, 너무, 너무 많은데? 아니, 일 단계도 못 깨고 있잖아 지금. 아유, 아, 나 화 안 났어요. 아니, 옆에 뭐가 있다니까요. 여기? 벽이네? 아, 여기로 가는 거 아니네. 하, 뭐, 뭐가 있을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잼민이 아니라니까 죽이고, 잼민이라니까 죽이고, 중간에 가면 또 죽이고, 일로 가면 떨어지고, 여기로 가면 또 벽 때문에 못 가고, 뭐, 어이? 위로 가니? 아! 자, 여러분들 혹시 여기 갈 수 있는 방법을 아는 사람은 이 댓글을 적어주세요. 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여기는 또 아니고. 아, 잼민이 아니라고. 자, 아무튼 예, 재밌었습니다. 예, 재미있었습니다. 그래. 어, 이, 어, 잼못타. 자, 아무튼 잼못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기 위에 올라가는 방법을 모르겠네요. 에이, 왜 저래 어렵게 만든, 만든 거야 저거. 왜 저렇게 어렵게 만든 거야? 에이, 정말. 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이.